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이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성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고하되 우리 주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성읍의 터는 아름다우나 물이 좋지 못하므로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지나이다. 엘리사가 가로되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 내게로 가져오라 하매 곧 가져온지라. 엘리사가 물 근원으로 나아가서 소금을 그 가운데 던지며 가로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이로 쫓아 다시는 죽음이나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짐이 없을지니라 하셨느니라 하니 그 물이 엘리사의 말과 같이 고쳐져서 오늘날에 이르렀더라. 아멘. 세상 사람은 세상의 방법으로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사람은 땅 위에서 땅을 사용하여 살아가고 있지만 땅으로부터 말미암지 않았으며 땅에 속한 존재도 아닙니다. 사람은 원래 하나님께서 뜻하신 대로 피조되어졌으므로 하늘에 속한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피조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셨고 그로 인한 우리의 잘못된 선택에 의해 우리가 범죄하여 타락하였고 멸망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타락하여 멸망에 이르게 된 우리를 그대로 버리지 않으시고 하나뿐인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우리에게 새 생명의 씨앗이 되게 하시어 새로운 창조를 이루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힘으로 우리 옛사람, 타락한 존재는 죽었고 이제는 죄가 없는 새 생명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태어난 존재이므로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을 얻었으며 구원을 받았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새 사람으로 다시 나게 하시고 성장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시는 아버지이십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를 고치시는 하나님을 아주 간단하게 드러내는 장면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고치시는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여리고성의 백성들이 엘리사에게 고통을 호소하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여리고성의 터는 아름답지만 물이 좋지 못하여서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진다는 것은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곡식들은 열매를 맺어도 익지 못하는 것이고 짐승들은 번식하지 못하고 사람도 대를 이어 번성할 수 없는 것입니다. 즉 먹고 사는 것에 문제가 되는 일이고 나아가서 그 성이 멸망으로 치닫게 되어진 상황인 것입니다.
백성들의 호소를 듣고 엘리사는 하나님께서 주신 영감에 따라 그들에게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 가져오라고 지시합니다. 엘리사의 말을 듣고 백성들은 곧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 엘리사에게 가져옵니다. 엘리사는 백성들이 가져온 소금을 가지고 물 근원으로 나아가 소금을 던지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 물이 고쳐졌고 다시는 죽음이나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짐이 없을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그리고 그 물이 고쳐져서 오늘날까지 이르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짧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우리를 고치시는지 우리는 자세히 살펴볼 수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이 좋지 못함으로 인하여서 멸망의 고통에 시달리던 여리고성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 그들의 고통을 그 사람에게 호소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선지자와 백성 간에는 인격적인 신뢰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먼저 하나님의 사람의 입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지기 때문입니다. 사람들 간의 인격적인 신뢰가 쌓일 때 우리는 다소 이해할 수 없는 상황도 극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물이 좋지 못하여서 고통당하고 있는 여리고성 백성들에게 엘리사가 지시한 것은 대규모의 토목공사나 오염원을 밝히고 고치는 일이 아니라 단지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 가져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인 엘리사에 대한 신뢰가 없었다면 그것은 이해하기 어려운 명령이었을 것이고 순종하지 않았다면 당연히 고침을 받을 수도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대해서 오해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무언가 굉장히 어렵고 힘든 일도 우리가 순종하여 이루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레미야서에서는 말씀하시기를 이를 행하는 여호와시고 그것을 지어 성취하시는 것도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무슨 일을 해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대로 순종하기를 마음으로 선택하면 하나님께서 그 순종하는 마음을 보시고 그를 사용하시어 하나님께서 그분의 능력으로 이를 성취하신다는 사실을 명백하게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을 얻는 것도 우리가 믿는 것이 아닙니다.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 가져오니 그 소금을 물 근원에 던짐으로 그 물이 달아진 것처럼 구원도 우리가 공로가 있는 것이 아니고 자격이 있는 것도 아니라 예수님을 보내주신 그 은혜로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자기의 생명을 보존할 뿐 아니라 생명이 풍성해지는 길입니다.
여리고성의 터는 아름다우나 물이 좋지 못하므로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지게 된 원인은 물이 오염되었다는 말입니다. 엘리사가 여리고성의 백성들에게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오라고 명령했고 그들이 곧 가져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땅인 우리 몸은 부족함이 없으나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사단의 말을 받아들임으로 하나님과 영광을 함께 누릴 생명으로 자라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인류를 다시 살리시려고 하나님께서 오염되지 않은 새 그릇, 즉 죄가 없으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그 새 그릇의 소금, 즉 말씀을 담아 타락한 인생들을 구원하시려고 던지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들은 빛이요 소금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본문에서는 엘리사가 물 근원으로 나아가 소금을 던지면서 하나님께서 이 물을 고치셨으며 다시는 죽음이 없다고 하신 말씀대로 오늘날까지 이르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대로 오늘날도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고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로 자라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공로로 새 생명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로 자라가는 우리들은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 믿음으로 힘써 예수님을 전해야 합니다. 우리가 만나는 우리의 이웃이 과연 예수님을 믿을 것인가에 대해서 스스로 판단해서 여러 가지 이유로 믿지 않을 것이라 생각한다면 전도할 수 있는 이웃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마태복음에서는 예수님의 지상명령을 기록하고 있으며 마가복음 마지막 장에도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누가복음에서는 주님 말씀 순종하기에 앞서 자기의 육신의 일을 먼저 해야 한다고 하는 자들에게 예수님은 죽은 자들은 죽은 자들에게 장사하게 하고 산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바울 사도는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말씀 전파에 힘쓰라고 말씀하시면서 범사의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고 또 권하라고 엄히 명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여 그들의 상한 물 근원을 고치심을 받게 해야 합니다. 또한 말씀을 전하는 우리가 새 그릇에 소금이 준비된 자여야만 하며 여리고성의 백성들이 엘리사를 신뢰하여 그의 말에 따랐던 것처럼 우리 역시 많은 사람 앞에서 신뢰받을 만한 자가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여리고성의 터는 아름다웠습니다. 여리고성의 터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에 아름다웠으나 물이 좋지 못하였다고 말씀하신 것은 오늘날 우리들이 범죄로 타락하여 저주받은 세상에서 살아왔기에 농부이신 하나님께서 열매를 얻지 못하게 되었으므로 인하여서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여 구원을 받았으므로 오염된 물인 세상의 방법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할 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할 후사로 자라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름다운 터로 허락하여 주셨으므로 예수님을 본받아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순종하여 예수님과 한 첫열매로 익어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지 못하고 불순종하여 멸망으로 치닫게 되는 것은 우리들이 보고 듣고 따르는 것이 좋지 못한 오염된 길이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다니면서 실제 생활에서는 세상 사람들과 같이 살아간다면 오염된 물, 멸망의 물을 지속해서 마시는 것과 같으므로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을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직면한 모든 문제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원하는 대로 갈 길을 선택해서 도달한 결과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생각대로 어떠한 물을 우리의 아름다운 터에 부었는가에 따라 결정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올바른 길을 제시하여 주시지만 그 길대로 순종하지 않기로 선택하는 건 역시 바로 나 자신이고 그 선택에 따라 좋지 못한 것을 심고 좋지 못한 것을 거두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오염된 물을 버리고 새로운 물을 공급받기 위해서 교회에 나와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염된 물을 받아들이고 사용하기를 지속한다면 우리의 물 근원이 깨끗하게 고쳐지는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물 근원을 고치는 일은 여리고성 백성들의 생사가 달린 것 같이 우리의 생명이 생과 사로 갈라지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제시하시는 해법에 대하여 믿지 못해 순종하지 않고 사람들의 말을 순종하면서 자신이나 이웃이 고쳐지기를 바라고 또 고쳐지지 않음을 원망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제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여 말씀을 받은 대로 즉시로 순종함으로 그 물 근원에 소금을 던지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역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이들을 통하여 이 땅에 명확하게 나타나 영원히 영광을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바라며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